멍게는 사월이 제철이다. 많이 들어보셨죠? 저도 신선한 제철 해산물 챙겨 먹는 걸 좋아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조금이라도 건강하게. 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의사 Tasty Doctor입니다. 해삼, 멍게, 말미잘 친구들 놀리는 말로 자주 썼었죠? 실제로 멍게는 뇌가 없답니다. 그럼에도 바다 향기를 진하게 간직한 봄 멍게는 별미 중에 별미죠. 과연 멍게는 맛만큼 건강에도 좋을까요? 오늘의 맛있는 처방 함께 하시죠. 멍게는 해파리, 해삼과 더불어 삼 대 저칼로리 해산물로 꼽혀요. 칼슘, 철분뿐만 아니라 신티아놀과 바나듐이 풍부하대요. 신티아놀은 숙취 해소와 인슐린 분비 촉진에, 바나듐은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도움이 되는 성분들입니다. 이게 뭘까요?
춘장?
<laughs> 김이에요, 김.
아, 그 김 간장에 이렇게 졸여가지고 끓였던 거요?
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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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간장이랑 설탕이랑 물이랑 넣고 졸였던 거.
어, 냄새부터 너무 좋아요.
한번 맛을 볼게요. 음, 좋아, 좋아. 이렇게 버터에 볶아놨어요. 이따가 밥이랑 섞을 거예요. 오늘의 주인공, 멍게!
멍게 해산물 미잘 중에 멍게.
봄철에 또 멍게가 유명하잖아요. 오늘의 데코용 야채입니다. 예쁘죠? 오늘은 퀴노아 밥이에요. 그리고 여기다가 아까 만들어 놓은 김 퓨레를 섞어줄게요. 여기 참기름 아주 조금. 맛을 한번 볼게요. 음, 버터 맛 별로 안 나. 조금만 더 넣어야겠다. 에이, 다 넣자.
<laughs>
비빔밥을 또 모양을 잡아줘야 되니까 틀 굳이 필요 없겠더라고요.
우리의 틀.
엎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laughs> 셋. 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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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laughs> 예뻐 예뻐? 오케이, 하나 더.
예뻐.
하나, 둘, 셋.
우후! <laughs>
<laughs>
난타쇼가 있었습니다.
먹는 걸로 장난치는 게 제일 재밌어요.
<laughs> 와.
<laughs> 짠, 역시 잘 됐고요. 양이 좀 차이가 나는 편인데?
<laughs> 내가 조그만 거 먹을래요.
뭐. 아니요, 내가 먹을 거예요. 조금만. 초고추장이 생각보다 설탕이 많이 들어가요. 고추장 자체도 정제당류가 많이 들어가 다량 섭취는 피하시는 걸 권합니다.
레이스 같다.
난 이걸 보고 그 생각했어요. 코로나 같다. 코로나가 원래 태양이 이렇게 동그랗게 있으면 왕관 모양으로.
아, 그 코로나요?
어, 네네.
아, 요즘은 말 조심해야 돼요.
<laughs>
맞는 것 같아요. 태양 같아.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아무리 애를 써도.
아무리 애를 써도 넌 내 안에 있어. 재밌다, 노래하면서.
종종 좀 불러주세요.
<laughs> 김치를 밥 위에다가. 오늘의 마지막 관문이에요. 아보카도. 이걸 얼마나 예쁘게 놓느냐가 예쁘게 만들어 봅시다.
관건.
하기 전에 꼬다리는 또 자기가 먹고요.
아싸.
석봉아, 엄마는 아보카도를 썰 테니 너는 글을 쓰거라. 그렇다고 진짜 불 끄면 안 돼요.
<laughs>
예쁘게 짠
좋았어. 옮기기 챌린지.
짠! 이 칼은 이럴 때 쓰라고 있었던 거였군. 그대로 위에다가, 아, 됐다!
너무 예뻐요.
여기다가 멍게 여섯 개까지 완성! 레몬즙 멍게 아보카도 덮밥 완성!
우우우, 맛있겠다. 한식이다.
<laughs> 두 번째 그릇도 완성!
벌써 건강해질 것 같은.
<laughs> 퓨레가 간을 좀 잡아줘서 초고추장은 약간 살짝 찍어 먹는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쓱. 맛있겠다.
맛있겠다.
짠! 음!
음, 멍게 향이 너무 좋아.
음, 이 바다의 향. 제주도 온 것 같아요. 으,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버리고 제주도.
제주도 같아, 진짜.
한번 먹어봅시다.
음!
음,
진짜 맛있다. Oh my god. 이 멍게가 바다의 향이 나는데 이 아보카도가 너무 바다 향이 안 나게 잡아주는 느낌? 거기에 간이 딱 알맞게 된 밥과 아삭아삭한 양파와 김치라니.
음, 음, 내가 의도한 그대로를 다 말했어요.
<laughs>
해산물이랑 아보카도가 좀 잘 어울려요. 캘리포니아 롤에 이 아보카도 꼭 들어가잖아요.
어, 그러네요.
음.
레스토랑을 하나 해야 되나요? 이거 나만 먹기 너무 좋네. <laughs> 김치도 되게 맛있네.
<laughs> 김치가 이 음식의 숨은 공신.
우리 이거 자주 해 먹어요.
요즘 멍게철이니까
음, 이거는 가족들 다 먹이고 싶어요.
아, 언제 한번 모시고 할까요?
응. 어, 근데 오빠 아까 여기 상추 둘렀잖아요.
음. 이 초고추장 빨간색이 너무 예뻐 보여서 걔를 뺐어요, 살짝. 멍게가 좀 더 있었으면 좋았나?
나도.
아껴 먹는다고 먹었는데 왜 한 개밖에 안 남았지?
나도, 나도, 나도. <laughs> 근데 <laughs>
<laughs> 네, 좀 더 줄게요. 아니 진짜로 여기 밥이 거의 한 두 배가 있었거든요.
아니에요, 괜찮아.
아보카도도 더 먹으세요. 아보카도가 비타민 B군이 되게 많고 바나나가 원래 칼륨 되게 높다 그러잖아요.
네.
바나나보다도 더 높대요. 그래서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되는데 만성 콩팥병 있는 사람들은 칼륨이 배출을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음식은 위험할 수 있어요. 뭐 요즘에는 좋은 지방, 나쁜 지방 이런 구분이 조금씩 없어지고 있는 추세지만 옛날부터 좋은 지방이라고 알려져 있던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콜레스테롤도 낮추고 그 심혈관계 질환도 덩달아서 같이 낮춘다 이런 얘기들도 있고, 뭐 루테인 이런 거 들어봤죠?
어...
눈 건강에 좋다. 어, 이거 루테인도 많이 들어있대요.
네네네네네. 저 이제 먹어도 되나요?
아, 네네. 과식과 운동 부족은 비만, 대사증후군, 고혈압, 당뇨병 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단, 과도한 스트레스는 몸에 해로우니 맛있는 음식은 적당량을 행복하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처방은 의사에게, 구독은 당신에게. 감사합니다.